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이제 이미지 체인지 백이라는 책자입니다. 고객의 니즈와 전문가의 스킬이 접목된 헤어 디자인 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소개를 어떻게, 어떤 스타일들이 있는지 일 번부터 백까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연출하고 있는지, 이 스타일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어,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설명을 디테일하지는 않지만 핵심 포인트들이 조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펌이면 펌, 커트면 커트, 그런 포인트를 조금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런 헤어스타일을 완성을 해놓고 여기서 어떻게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상세하지는 않지만 어, 임팩트 있는 부분만 설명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보자 분들이 보는 것보다 지금 서적은 이제 초보 디자이너나 디자이너 분들이 보시면서, 어, 조금씩 팁을 얻어서 응용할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응용을 하면서 이제 조금 비슷한 스타일이라도 조금 다르게 만들어낼 수 있는 레시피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있고요. 그리고 길이에 따라서 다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컬러도 있고요. 그 다음에 펌도 들어가 있고요. 핵심 포인트들이 다 있어요. 앞머리 자르는, 음, 방법들이나 이제 뒤쪽 머리 자르는 방법들이나 어떻게 커트를 했고 어떻게 펌이 들어갔고, 그리고 뭐 중요한 섹션들. 그래서 커트마다 지금 모든 섹션들이 좀 더 다르고 테크닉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어느 하나 이 부분들이 다 조금씩 임팩트 있게 도움이 되는 설명을 많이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 가지를 지금 설명을 해놓기도 정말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간단하지만 디테일한 느낌이 묻어나 있는 스타일입니다. 자, 여기 뒤쪽에는 이제 헤어스타일 꾸미는 방법, 뭐 연출하는 거죠. 조금 독특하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닦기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닦기 스타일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백 가지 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책은 역시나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인턴분들보다는 초급 디자이너나 디자이너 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커트 스타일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조금 더 세련되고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보시게 되면서 그 포인트만 공부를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 어, 설명되어 있는 부분들은 그 포인트에 대한 부분들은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미지 체인지 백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자들로 구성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책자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어떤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협업업체와 상의 중이고요. 어, 책을 몇 권씩, 뭐 두 권, 세 권, 네 권씩 구매를 했을 때, 어, 할인을 해드릴 수 있을지 아니면은 상품을 드릴 수 있을지, 어, 고민 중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협업업체와 상담이 끝나면, 어, 여러분들한테 저한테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그런 혜택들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